Information center 물어봐.
Can speak Korean?
No. 토트넘 팬이 계시네.
Sunny.
소니, 아 소니, yes. You're supporting Tottenham.
Obviously.
Why Tottenham?
Many, many years.
Ah, many, many years. Nice.
thirty years.
thirty years. Let's go. Let's go together.
Yeah.
Yes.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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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cture, picture. Yes, Korea. Next match, yeah. We'll see. 일본 친구들이 있네. 일본 친구들. 일본은 탈락하겠죠? 느낌이?
아, 모르죠.
모르는 거 아직? 아, 온갖 국가 사람들이 다 있는 게 되게 재밌다. 근데 그 와중에 브라질이 제일 여유야. 브라질 뭔데? 아니, 근데 브라질 제일 멀잖아요. 오기도 힘든데 여기 왜 왔냐고요. 어, 크로아티아도 있고 한국 분들도 계시고 아르헨티나도 있고. 아, 한국 뭐야 저거는? 무슨 일이야? 왜? 와? <laughs> 야, 대단한데요? 진짜 대단한데요?
거기서 막 한국팀 응원해주는 외국인 만나면 진짜 고마워요.
네. 아, 진짜 미쳤다.
고맙고 너무 좋아요.
이게 저희가 여행 유튜브를 열심히 해가지고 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럼요.
아니야, 비티에스가 진짜 나 진짜 비티에스 군대 안 간다면 진짜 좋겠다.
아, 포르투갈, 포르투갈. 아, 어.
나 찍어줘.
I'm not living here. Yeah. Okay. My name is Seungjun Yang uh, from South Korea. I just arrived this country today, and um, I also visited this country last year. And in comparison to my experience in last year, this country uh, seems to be more developed and more organized, clean. I can feel extra safe. So everything is perfect by now. So uh, I can expect this.
Which places you like you like, you like to visit here in Qatar?
I just started discovering. So uh, so far, especially food. The food here is so awesome, and um, you know, you can see the roads, everything is very clean. And people are, people are very welcoming, more than welcome for us especially.
Uh, we're gonna discover exploring from now.
Can we hear one song for to support your team?
One song?
One song, one song.
Come, come, with
네. 대한민국! 대한민국! Let's go!
Thank you so much.
아르헨티나에서 오신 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그 여기서 한 달 계신다는 얘기를 방금 들었는데 저희는 일주일 있거든요. 왜 당신은 한 달 있는 거죠?
<laughs> 이제 뭐 아르헨티나는 저희는 메시를 믿기 때문에 메시가 이번에는 그래도 우승컵에 들어올릴 거라고 예상을 하고 준결승까지 표를 사놨는데 첫 경기에 바로 깨져버려가지고 지금 멘탈이 굉장히 나간 상태입니다.
<laughs> 네. 어... 준결승까지 산다는 건 이제 아르헨티나, 브라질, 뭐, 뭐 프랑스 이런 국민들이 이렇게 하겠죠. 한 달을 빼고 막 이러겠죠.
그렇죠, 그렇죠.
현실적으로 저희는 일단 십육 강이 목표 일단 있으니까.
네.
나 일 승이 목표야.
네.
뭘 십육 강이야.
아, 이제는 그렇게 됐죠.
저희 이제 일 승만 남았어요.
<laughs> 여기 한식당 와봤습니다. 저희 리딩해주신 승무원분이랑 또 여기 카타르 현지인이래요. 뭐 여기 뭐 엽기 떡볶이 이런 것도 있고 깐풍기
엽떡이 있다고? 그냥 카페 아니야 이러면?
가격이 한 삼만 원 정도 하는데요. 깐풍기도 한 깐풍기 가격 나쁘지 않은데 만 한 육천 원, 만 오천 원. 여기 뭐 닭갈비 많이 먹는다면서요.
네, 여기 닭갈비가 좀 유명하긴 해요.
네, 여기 보는 카타르 분이십니다. 네, 카타르 분 만나기 힘든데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 how many people?
어, 좋아하시는 거.
뭐 이거저거 다 해보죠 뭐. 어차피 형이 살 거 아니에요?
어, 어, 나, 내가 사는 거 좋아하잖아.
아, 예. 뭐 사주는 병에 걸렸잖아요, 형이.
맞아.
<laughs> 아, 오늘 한국이 이겼으면 내가 사는데.
아, 불치병이야.
아, 저는 짬뽕 하나는 꼭 시켜보고 싶어요.
아, 메인은.
짬뽕이요?
짬뽕, 예.
그러면 닭갈비 큰 거 하나랑 짬뽕 하나랑 치킨?
예. 오케이, 오케이. 이런데 자주 오세요, 근데 여기 한국 승무원 하시면서?
여기요? 아, 근데 자주는 안 와, 자주 온다고 해야 되나? 왜냐면 가격이 우선은 한국 비해 비싸기도 하니까.
아, 그쵸.
어.
아, 근데 많이 와요. 안 온다 해도 많이 와요.
유니폼도 이렇게 입고 계세요.
Korean uniform.
Korean.
No, this uniform.
How, how do you frequently have Korean food here?
Uh, four times a month, maybe. I love Korean food.
Four times a month, once a week.
Once a week sometimes, yeah.
One time a week.
I like chicken, Korean chicken.
That's cool, that's cool. 아, 한식을 일주일에 한 번 먹는 거면은 어.
Really? Oh, that's good.
아.
질문이 뭐였어?
저희랑 계속 연락을 이어나가 주신 이유가 뭐였어요?
애민 정신?
아, 덕분에 그 희망 고문 당해가지고 여기까지 다시 왔잖아요. 다시 만나고 책임져야 되나?
정말 귀엽네요.
<laughs>
우리 우리 좋다고 말은 못하고 애민 정신이다.
아, <laughs>
귀엽네요. 그렇게 받아들여 드리죠.
하나, 둘, 셋.
거대하다. 손이 이만한데 손 이게 사만 원짜리 닭갈비거든요? 짬뽕 어때요? 괜찮아요?
네, 맛있어요.
입맛에 맞아요? 아, 먹어봐요. Try, try. 카타르에서 십 년 살았잖아요. 그럼 한국에 대해서 얘기할 자격이 저는 조금 이제 박탈되기까지 가까워졌다고 보는데 다시 한국 오실 거잖아요.
<laughs> 맞아요. 그렇긴 해요. 모르겠어요. 언젠지. 언제가 될지.
아까 우리한테 온다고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제가, 제가 먹어보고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솔직히
국뽕 국뽕 곤란합니다. 아, 근데 보통 이제 같이 다니다가 오늘은 이제 자리가 이제 아무도 없는 거야. 따로.
불맛 안 나는 옛날 짬뽕 맛 있잖아요. 이천 년대 초반 맛인데요? 약간 이 미더레즈 맛인데요? 어. 그렇지 않아요?
음.
옛날 맛이에요?
네, 이천 년대 맛.
뭐지? 아, 십 년 전에 떠나서 모르겠네.
네, 딱 그 맛, 그 맛이에요. 진짜 이천십일 년 맛인데요? 음, 닭갈비도
요즘 약간 스타일리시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
음, 닭갈비도 한 이천십일 년 칠월 달 맛이에요.
소스를 음. 치킨 하나씩 가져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진짜? 닭갈비가 제일 나은 것 같아, 개인적으로. 아, which one is the best for you?
탕수육, 치킨, 닭갈비.
닭갈비, 그러니까 맛잘알이시네.
It's bad today. Bad, bad.
This is not.
튀김옷.
Very, very dry, very dry.
빵인데 이거?
Yeah. If you come to Korea, 비비큐 치킨, 황금 올리브 try.
He will buy. He will buy you.
야, golden olive chicken try. Korean chicken. 응?
Open here.
아, 여기다가?
어. She will be your um, so- sponsor.
여기.
어?
Franchise.
나는 너를 사랑해.
I'm sorry.
전 짬뽕이 최고인데.
전 닭갈비 일 옵션, 이 짬뽕, 삼 탕수육, 육 치킨. 이게 맛을 떠나서 맛은 아까 여기서 말씀하신 허니콤보 알잖아요. 딱 그 맛인데. 카타르에서 승무원의 삶은 어떤 것 같아요?
음, 완전 극과 극인데요. 비행을 가면 재밌게 놀아요. 근데 카타르에서는 그냥 잠자고 충전하고 쉬고 보통은 그럴 거예요.
아, 여기는 그냥 쉬는 곳이구나.
네, 그냥 쉬는 곳.
아, 저 홈이네, 홈.
네, 홈. 완전 홈이에요.
비행 근데 몇 년 하셨어요? 한 십 년 하지 않았어요?
아, 네. 벌써 십 년이 되었어요.
십 년이면 그걸 어떻게 견딘지. 저 유튜브도 오 년 했는데 사실 쉽지 않은데, 물론 저보다 훨씬 신체적으로 힘든 일을 하고 계시니까 어떻게 그걸 십 년 했대?
근데 너무 재밌게 너무 재밌게 잘 지냈어요.
어, 제일 보람 있는 게 뭐예요?
어? 보람 있는 일?
제일 보람 있는
뭐 뻔한 말일 수도 있는데 그냥 손님들이 나갔을 때 뭐 이렇게 즐거운 모습으로 막 good good 막 이러면서 나가시거나.
아, 원래 천성이 좀 사람 챙기는 거 하면서 막 만족감 느끼는 그런 성격이에요?
저는 그러고 싶지 않거든요?
네.
근데 그러나 봐요.
아, 천직이네, 천직. 저도 막 카메라가 이렇게 벌떡벌떡 서요. 막. 네.
챙겨달라고 하는 건데.
<laughs> 아니에요.
그리고 또 저희가 정말 다양한 사람들 오늘 길거리에서 만나면서
여기, 여기는 뭐 좋은 의미로 또 계속 도움 주셨으니까 영알남이 계산할 겁니다.
아, 예.
Excuse me, bill please, bill please, thank you.
My country, you, your country, you pay for me.
Yeah. When she comes, you pay. You buy her the chicken, B B Q chicken.
Wow.
사실 근데 우리 둘 합치, 합쳐서 곱하기 몇 해도 안 될걸? 카타리, 카타리 보통 부자 아니잖아.
야,
아, 우리가 계산에 수를 확실하게 하자 이 말이야, 내 말은. 맞잖아, 맞잖아. 빌 게이츠가 오백 원 쓰는 게 아까워, 우리가.
확실히 빌 게이츠가 쓰는 거 아깝지. 아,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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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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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m from Qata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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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y country. No no no. Yeah, thank you. Thank you.
어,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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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어, 예, this card, this card, this card.
어?
This card. 아, 예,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Next time.
If you come Korea, you pay.
Okay.
Yes, yes, yes. 약속, 약속, 약속. 오케이.
약속 means
오케이, 오케이. Promise, 오케이. 십만 맞, 십만, 십만 맞아.
Not bad.
갑자기 또 <laughs> 갑자기 또 식당 뜰라는데 한국인이라고 사진 찍어달라고.
Thank you.
아, thank you so much. Thank you. Good luck. Bye bye. <laughs> 우리도 인기로는 전 세계 여기 월드컵 출전국들 중에서 가장 그래도 뭐 우승 후보 아닐까?
어, 그럼 한국을 진짜 좋아해 주셔.
어.
좋다.
See you in Korea. We already already promised. Yeah.
Yeah, I
We already promised. Yeah.
어, 어.
Bye bye. My uh, my first Qatari having food together. Bye bye, Qatari. See you in Qatar again.
See you in Qatar and see you in
See you in Korea. 개인 차 타고 그냥 가신다고. 나는 차도 없는데. 아.